안녕하세요. 미래TV입니다. 오늘은 아시다시피 여기 만화책이 있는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자, 그럼 읽으러 가볼까요? 제목은 여기 제가 보여드릴게요. 딸기랑 배우는 속담백. 얘는 봐봐요. 얘는 레몬이랑 얘고 얘는 수박이랑 얘. 그리고 얘는 주인공 딸기입니다. 두둔. 여기 보시면은 콩 심는데 콩 나고 팥 심는데 팥 난다더니 딸기 심을 때 딸기가 나네요. <laughs> 웃기네. 자, 그럼 읽으러 가보겠습니다. 뿅뿅. 자, 제목을 읽어보면 딸기는 케이크를 좋아해. 여기 케이크가 있네요. 나도 먹고 싶어. 네. 저 케이크 진짜 맛있겠다. 응. 그나저나 똘밤이가 왜 우리 오라고 한 거지? 아, 똘밤이 소개 안 해줬나요? 여기 똘밤이에요. 딸기랑 수박이 문화? 어서와. 오, 케이크다! 가는 날이 장난이라더니. 오늘이 내 생일이거든. 이건 직접 읽어보세요. 자, 다 됐나요? 자, 다 못 읽었을 거예요. 그러면 여긴 직접 사보시면 좋아요. 여기만 읽어줄게요, 저는. 가는 말, 오는 말. 웬 말이? 아니, 뭐시라? 도저히 참을 수가 없다. 그래, 답장을 가져왔느냐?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지 않겠냐고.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자, 그러면은 제가 20쪽까지 읽어드릴게요. 지금은 12쪽이에요. 보세요. 그쵸? 딸기의 귀차니즘.
아, 비가 오네. 이 정도 비쯤이야. 귀찮게 치리. 시리, 우산은 뭐하러. 그래도 난 쓸래. 이게 뭐야? 흠뻑 젖었잖아. 푸아, 꼭 물에 부른 딸기 같다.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른다. 여기서는 속담이 안 나왔네요. 딸기가 100점 받던 날, 성적표 받는 날. 딸기야, 왜 그래? 맙소사, 세상에. 이름, 딸기. 다음 중 레몬의 취미는 인형옷 만들기, 태권도. 네, 안 보이네요. 아, 죄송해요. 태권도, 코스프레, 요리하기. 다음 중 바나나? 바나나 소개 안 해줬나요? 바나나는 안 나오네. 바나나는 얘예요. 바나나는 얘예요. 바나나, 수박, 레몬, 딸기, 똘밤. 이건 안 읽어드릴게요. 사서 직접 보시면 좋아요. 이게 나와야 되는데 나와야 보여줄 수 있거든요. 나왔다. 안 나오네. 딸기가 이상해. 딸기야, 정신 차려. 딸기도 가물에 콩나물 듯 100점 맞을 때가 있다. 이제 보인다. 다음 중 바나나의 특징은 다른 사람을 왕따시키. 아, 여기인데. 그냥 태권도, 코스프레, 요리하기. 다음 중 바나나의 특징은 다른 사람을 왕따시킨다. 강아지를 무서워한다. 허벅지가 굵다. 잘 웃는다. <clears throat> 다음 중 레몬이 짝사랑하는 사람은 바나나, 수박, 똘밤, 딸기. 이렇게 딸기도 가물에 콩나듯 100점을 맞을 때가 있다. 가물에 콩나듯 한다. 자, 16쪽이네요. 그냥 여기까지, 여기만, 아니다. 그래요. 그냥 20쪽까지 읽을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사실 딸기와 수박은 과일이 아니라 채소다. 똘밤, 레몬, 바나나는 과일이다. 하지만 저 삼겹살이 나를 때렸어. 뭐야? 도저히 참을 수 없다. 가재는 개편이라더니. 이 똘밤님이 쓸맛을 보여주면 딸기 땡게 저 녀석이야. 우리 건드리다니 용서할 수 없다. 가재는 개편이다.
박쥐 같은 수박. 레몬의 행동 하나하나가 마음에 안 들어. 게다가 피부는 꼭 귤 껍데기 같아. 맞아, 맞아. 딸기는 주근깨 투성이에다가 성격도 나빠. 맞아, 맞아. 넌 도대체 누구 편이냐? 이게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하네. 맞아, 맞아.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한다. 자, 도대체 끝이 어디야? 조금만 더 가면 정상이다. 이런 산 뒤에 더 높은 산이 있었네. 네, 조금만 가면 정상에 도착하겠지. 헐, 갈수록 태산이네. 갈수록 태산. 여기까지 읽어드리고 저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만화책 구경 채윤 미래 1당 1편이었습니다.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자, 저의 만화책 어떠셨나요? 재밌었나요? 그러면은 좀 더 2편을 기다리려면은 기다리기 귀찮은 사람들은 그냥 사서 읽으세요. 저는 어디서 판매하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럼 이만 안녕!